일본어 능력시험 N1 어휘 문제풀이 일곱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. 육십일 번 문제. 最近の青少年はしっかりしているようだが精神的に가로 열고面がある. 최근에 청소년은 青少年이 되겠죠? 青少年 청소년은 しっかりしているしっかり라는 것은 부사죠. 확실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확실히, 잘 이러한 뜻인데 최근의 청소년은 확실히 しっかりしているようだが 확실히 하고 있는 것 ようだが 불확실한 추측이죠. 있는 것 같지만 精神的に 정신적으로 뭐뭐 면이 있다. 일 번 渋い渋い 하면 떫은이란 뜻이죠. 떫은. 渋い는 한자는 어, 한자를 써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渋い 시부야 할 때 시예요. 시부야 할 때 시부, 渋い 떫은. だるい 몸이 だるい 하면은요 졸음 오는 노곤한이란 뜻이에요. 봄이 되면 아주 노곤노곤하죠. 그래서 体がだるいですね.今日は体が天気がいいから 온, 어, 今日は天気がいいから 오늘은 날씨가 좋기 때문에 体がだるいですね. 몸이 노곤하군요. 즉 졸음이 온다 이런 뜻이 되겠죠. 体がだるい.ゆるい.ゆるい 하면은 느슨한이 되겠습니다. 느슨한, 헐렁한. ゆるい 하면 ゆるい. 緩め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. 緩める 하면 느슨하게 하다, 꽉 째는 것을 少し緩めましょうか 하면 벨트를 꽉 쬐는데 조금 헐렁하게 할까요? 라는 뜻으로 緩める라는 동사가 있다. 느슨하게 하다. 少し緩めましょうか 조금 헐렁하게 할까요? 사 번 脆い脆い脆い 하면 약한 이란 뜻입니다. 약한. 弱い도 있죠. 弱い와 脆い와 조금의 뉘앙스가 차이가 있지만 아, 무른이라는 뜻도 있죠. 脆い는 무른, 뭐 약한. 그래서 요즘 最近の 하면 요즘으로 해석합니다. 요즘의 청소년은 확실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정신적으로는 약한 면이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